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입장을 합니다. 자, 우선 이제 그 이천이십 년 대비 EBS 독해 연습에 대한 난이도 분석 겸, 음, 뭐 이제 변형 포인트에 대한 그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하고자 하는데요. 우선 이거부터 그냥 볼게요. 그 표지는 이제 이렇게 그 통일시켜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십이 강의 십 번이 원래는 요약문인데 독해 연습에서 변형 포인트가 이렇다. 아, 이렇게 이제 써놓은 겁니다. 이거는 어차피 이제 쓰-, 써놓은 거니까 한번 보자면 수능 영어는 구문 분석, 구문 분석이 아니라 의미 분석이고 흐름 분석이 결정한다. 근데 대부분 고삼이 돼가지고 이제 독해 능력이 딸린다고 해서 뭐 구문 분석하고 그러는데 그건 시간만 걸리고 구문 분석 자체는 사실상 읽는 속도까지 제한을 해요. <laughs> 그죠? 흐름대로 쫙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는 고일 수준이나 고이 수준이 수능을 보기 위해서 기초가 딸리니까 이제 그걸 하는데 인강에서는 좋죠. 왜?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장기간 끌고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걔네들이 또 재수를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구문 분석 위주로 가지 말고 내용하고 의미를 분석을 하면서 핵심이 되는 어휘들을 외우는 것이 더 적절하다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아무리 길게 얘기를 해봤자 여러분 그 체감을 못할 수가 있으니까 강의 자체를 들어보세요. 그럼 그 강의를 들었을 때 중요 포인트들이 기억이 날 수 있는지 아닌지 하는 거. 강의 자체가 다른 분들의 강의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방식의 차이가 있고 질적인 차이까지 있어요. 그렇다고 질이 최상이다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각 자체가 다르다 하는 거예요. 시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 문제로 다뤄진다 하는 것은 답으로 가면 정확하게 정답으로 갑니다. 지문일치 뭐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지문적중이다, 유형적중이다, 정답적중이다. 참고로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문적중, 유형적중, 정답, 정답적중이라고 하는 용어가 생겨나게 된 게 바로 여기는 오길준 때문입니다. 왜? 그 지문일치를 가지고 적중했다고 광고를 하도 한 것 때문에 대한민국 열두 명의 강사를 제가 다 실명 거론하면서 동영상 촬영해서 올렸어요. 그게 유튜브에 그 오길준 블로그에 가면은 오길준 지자랑 이 부분에 가면 다 있습니다. 특정한 한 선생님 것만 제가 실수로 빼뜨려 가지고 그건 날아간 상태고, 누군지 이제 그 선생님은 알 거예요. 누구 얘기를 하는지는. 변형강의 진수를 보여주겠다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원래 문장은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는 구문 분석이 아니라 전체를 놓고 이 부분이 이것의 단서고 이게 이것의 단서고 이거를 어휘로 풉니다. 그리고 이게 단어일 때 요거는 이 부분은 무엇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부분이 빈칸이다 이렇게 가요. 그리고 부분 부분 가는 데서 문법적인 가치가 있는 건 그냥 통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구문 분석하고는 관계가 없지만은 길어서 이해가 잘 안 될 만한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주어 동사는 끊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수식 관계가 복잡하다 그러면 그거는 제가 다시 설명을 해줘요. 그럼 그거 자체가 구문 분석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게 목적어다, 이게 목적 보어다 이런 얘기 같은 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좀 보기에는 빡, 빡빡해 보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원인 결과 내지는 비교일 때 어떤 것들, 원인 결과라든가 아니면은 대우명제식으로 뭐 가는 거라든가 이거를 다 한꺼번에 다 보여줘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강의를 듣는데 이게 결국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도표를 보는 듯한 효과가 나온다 하는 게 그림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설명들은 다 해요. 비유적인 표현일 때건 뭐 할 때건 그 말 그대로의 글자 그대로의 해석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떻게 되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엉뚱한 사례까지 예까지 들어가면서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어차피 그 유튜브에서 강의를 하, 하기로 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댓글. 근데 이제 계속 듣고 싶으면 구독인데 <laughs> 여러분은 선택의 여지 없이 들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는 있겠죠. 물론 이제 그 유명 인강학원에 이제 그 선생님들 걸 들어도 돼요. 들어도 되는데 결국은 그 모든 선생님들의 강의했던 내용은 제가 하는 내용의 범위를 벗어나는 것은 없다라는 걸 제가 자신 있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 십 년 동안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궁금하면은 제 블로그에 가서 오길준 지자랑 부분을 한번 봐보세요. 어, 뭐 어떤 기록들이 있는가, 학생들의 반응에서부터 다 해서. 마음에 들면 좋아요. 어, 마음에 안 들면 싫어요겠죠. 뭐 당연히. 그거는 이제 뭐 그런 거고. 제안이나 건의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줘라. 무슨 얘기냐면 제안이나 건의라는 얘기는 지금 현재 여기서 지금 이제 EBS 거를 하면서 지금 유튜브를 처음 들어가는 단계인데, 그러니까 아직 올려진 게 없어요. 연습 삼아서 그 어휘 몇 개 올려놓고, 그래서 거기에다가 수능 찍기 방법, 그 찍기 원조가 접니다. 그리고 찍기 원조가 저라는 것도 오길준 그 찾아가지고 뉴스를 검색해 보면은 십 몇 년, 한 십오 년 전쯤에 그 신문에서 제가 그 나온 적이 있어요. 그때 교육부에서 제 사이트가 대표 사이트였기 때문에 고등부, 그리고 교육청에서도 이제 등록이 돼 있고, 하여튼 간에 그, 그 찍기의 원조라고 하는 게 어떤 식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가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러니까 찍기 비법이라든가, 그리고 그, 그러니까 빨리 푸는 방법, 전체 문제를 가지고, 그리고 빈칸이나 어법에서 고급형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들까지 지금 현재 촬영할 시간은 없지만 이미 촬영을 예전에 해놨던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자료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요구가 많을 경우에는 그걸 옛날 거라도 편집을 해서 올리든가 하는 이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새로 뭔가를 찍어서 올리는 방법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아주 시간이 많은 사람은 좀 아니긴 해요. 어, 다른 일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댓글에다가 그 건의사항이건 뭐건 간에 그걸 여러분이 알려달라, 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뒤에는 그 저거, 어, 지금 현재 독해 연습은 이월 팔일 현재 강의를 다 완강한 상태입니다. 왜 그러면은 영어보다는 이거를 먼저 완강했냐 그러면 영어를 봤는데 너무 쉬워요. 그래가지고 이건 뭐 그 강의할 건덕지가 없네 싶은 거예요. 강의할 건덕지가 없다. 재미도 없고 영양가도 없어서 이거를 어떻게 강의를 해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독해 연습을 먼저 강의를 하게 된 겁니다. 근데 독해 연습 자체도 예, 독해 연습의 이 수준이라는 것이 수준이 떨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 저질이다 하는 겁니다. 저질인데 이제 저질이라고 하는 이유는 어휘 수준에서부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문은 길어졌어요. 지문은 길어졌는데 내용은 없어요. 그러니까 논리적인 지문이, 논리적인 이 그 지문 자체가 드물다. 그러니까 원래 보면 고급 그 내용 같은 경우는 대부분 논리적인 지문, 지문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게 없어요. 그러니까 철학적이다, 논리학적이다 하는 그 방식으로 글이 써진 것 자체는 제가 보기에는 이 독해 연습 전체에서 이게 열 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열 개도 안 되는 것 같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비에스 지금 현재 나온 수능 완성도 어차피 출제진이 같으니까는 큰 차이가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이번에 이 이비에스만 믿고 여러분이 공부했다가는 이 등급 정도지 일 등급이 나오게 여러분 훈련시켜 줄 정도의 질적인 그런 그 부분이 보장이 안 돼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학습할 때는 그 부교재 쪽에서 난이도 있는 것을 좀 풀어주지 않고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재수생 같은 경우는 작년 게 좀 더 나았기 때문에 재수생하고 비교를 해도 재수생이 공부를 더 한다는 것뿐만이 아니래도 학습 경험, 경험상으로 놓고 보면은 여러분이 처질 수밖에 없다. 이비에스만 믿었다가는 이, 이, 그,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다른 얘기를 해보죠. 지금 현재 이게 전체 그 문제가 그 현재 지금 완강한 상태고 이제 영어는 내일부터 촬영을 들어갈 겁니다. 그럼 한 십 일 남짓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걸 한꺼번에 다 올리지는 않겠죠. 왜? 학원가에서는 남의 자료를 참고하고 하는, 하는 거, 사실상은 베끼는 수준까지 그게 옛날부터 그 관행화돼 있어요. 여러분은 몰라서 그러지만 관행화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카이대에 처음 들어갔을 때 뭐 오길준 베끼기 뭐, 뭐 해가지고 그 학원 자체에서도 그렇게 광고를 한 적이 있어요. 물론 거기는 이제 제가 그 때려쳤지만은 잘린 게 아닙니다. 제가 그만둔 거지. 음, 안 맞아서. 우선 이제 그 여기서 보자면은 이번에 그 독해 연습의 전체 문항 수가, 전체 문항 수가 이백삼십육 문항이에요.
이백삼십육 문항인데 여기에서 제가 그 강의로 다룬 것이 몇 개냐면은 백오십 개 정도를 강의로 다뤘습니다. 백오십 개. 그러니까 백오십 개를 다뤘는데 이 중에서도 이제 그 좀 분류를 해보자면은 그 한 문제만, 그러니까 변형을 했을 때, 변형을 했을 때 추가 유형으로서 일 개 정도, 추가 유형으로 변형 추가, 추가 유형으로 일 개 정도 되는, 만들어지는 것이 지문이 이제 백오십 개겠죠. 그러면 이게 백오십 개였을 때 두 개 정도가 만들어지는 것이, 두 개 정도가 만들어지는 것이 몇 개 정도냐 하면은 지문 한 팔십 개 정도입니다. 그리고 세 개 정도 만들어지는 것이 몇 개 정도냐 하면은 한 사십칠 개 정도예요. 그리고 네 개 정도로 만들어지는 것이 몇 개 정도냐면 이십삼 개 정도예요. 이십삼 개 정도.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근데 여기에서는 변형이라고는 했지만 가령 이거는 빈칸인데 빈칸으로 변형되는 경우까지도 그냥 일, 일부는 포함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럼 이백삼십육 개 중에서 그 나머지는 이게 전체 퍼센트로 보자면 저기에서 여기 백오십 개다 그러면 이게 퍼센트가 대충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돼요. 이게 이놈의 육십오 퍼센트가 정도 되는데 같이 있는 거는 이게 아니라 이 밑에 거겠죠. 그럼 이 밑, 밑에 거라 했을 때 공부를 제대로 한다 치면은 결국 여기서 이제 보면은 팔십 개 정도가, 정도만 여러분이 보면은 된다는 얘기가 되죠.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건 자세히 봐야 될 것은. 물론 시간이 가장 많이 걸리는 건 이것이 되겠지만은, 그럼 이렇게 놓고 보면 전체 내용에서 삼칠이 이십, 삼팔이 이십사니까 결국 이렇게 본다 치면은 신경을 좀 더 써줘야 되는 것은 전체 내용 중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할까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내용을 보면은 그 학습의 상당 부분은 끝난다. 이렇게 뭐 그 그냥 얘기가 좀 이제 그 가능하겠죠. 근데 이 중에서도 보면은 그러니까 질적으로 어느 정도 떨어지냐 하면은 이 백오십 개 중에서도 문법으로, 문법으로 여기서 지금 제가 문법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고일, 이용 문법이 아니라 고삼 수준에서 문법으로 출제할 만한 것은 문법 가치가 있는 것은 또 몇 개 정도냐, 문법 가치가 있는 거는 십오 개 정도밖에 안 돼요. 지문 자체가. 이 이백삼십 개 중에서. 그러면 십오 개다 그런다면 사실상 뭐 십분의, 십분의 일이 아니라 뭐 십오, 십육분의 일, 십팔분의 일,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수 복수 이런 거 단순한 거 말고 단수 복수를 낸다 할지라도 분리수식 해가지고 앞에 수식하고 이런 관계라면 물론 내요. 근데 맨날 보면은 과거분사냐 현재분사냐 뭐 이, 이런 거 위주로 단수냐 복수냐 이런 형태를 제외하고 문법으로 변형시킬 만한 게 이 정도밖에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질적으로 얼마나 떨어진가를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돼요. 작년까지만 해도, 작년에도 아주 좋다는 생각을 안 했지만 작년엔 지문 하나에서 문제가 여덟 개까지 만들어진 것도 있어요. 여러분이 보여달라고 그러면 나중에 제가 그, 그걸 보여줄게요. 빈칸, 빈칸만 지문 하나에서 빈칸만 다섯 군데, 여섯 군데가 만들어지는 게 있고 다른 유형까지 괜찮게 만들어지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다섯 개를, 다섯 가지 유형을 넘어설 수 있는 게 손가락으로 셀 정도예요. 다섯 가지 이상으로 변형 가능한 거는 지문이 열다섯 개도 안 돼요. 열 개도, 열 개도 안 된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일부 선생님들은 그 분류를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건 가령 이렇게 생각합시다. 주제나 주제 제목 요지 이거 그리고 여기를 넘어서서 요약문, 이 경우에는 다 같은 개념이에요. 그죠? 이거는 사실상 어느 거를 알건 간에 다 끝나는 거란 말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이거는 유형이 수능 분류상의 유형으로 볼 때는 이게 뭐 네 가지 유형인 것 같지만 사실상은 이게 네 가지 유형이 아니라 큰 틀에서 보자면 이게 한 가지 유형에 가깝다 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문사, 문삽하고 순서하고 연결어, 연결어 이거 자체를 세 가지 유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세 가지 유형이 아니라 크게 보면 한 가지 유형이에요. 무조건 다 같이 가는 건 아니죠. 무조건 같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문삽으로 좋은데, 그죠? 순서로는 그 네 개가 안 좋은 것도 있고요. 문삽이나 순서로 좋은데 연결어가 하나도 없는 것도 있고 이렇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더 어렵겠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몇십 퍼센트는 겹쳐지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근데 대부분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주제, 제목 뭐 해놓고 뭐 해놓고 뭐, 뭐 해놓고 뭐 해놓고 이렇게 간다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식으로 가지 않는다예요. 그러니까 전체 내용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 단서들을 다 그냥 동시에 다 제공을 해버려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 제목이었다 그러면 이 제목이면은 흐름이 일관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 일관성에서 벗어나는 거 그러면 이게 결국 어휘로 가면서 어휘 하나를 바꾸면 이게 결국 뭐가 되냐면은 무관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무관한 문장. 그럼 여기서 백 퍼센트 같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제목과 이 무관한 문장이 같이 혼합이 돼요. 겹치는 부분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다 하는 겁니다. 아닌 부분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이 어휘라는 이 부분은 어휘 부분이 결국 한 어휘가 아니라 어떤 특정한 한 어휘를 포함해서 어구를 이루어서 이게 전체 내용을 결정하는 그 부분이 됐을 때 이게 결국 뭐가 되냐면 이게 빈칸 문제로 간다 하는 거예요. 빈칸 문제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떤 것들은 이런 식으로 연결되고 어떤 것들은 또 다른 식으로 연결되고 이게 지문마다 달라요.
지문마다. 근데 올해 지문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논리적인 지문이 드물다 이랬어요. 그럼 논리적인 지문이 드물다는 얘기는 이 어휘 문제로 그 낼 만한 것이 좀 더 덜하다 하는 거예요. 덜해요. 가치가 떨어져요. 왜? 대부분의 내용이 실험 내용이라든가 관찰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일 때는 고급 단어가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빈칸 문제에서 같은 경우도 뭐 일화성 글이라든가 소설 내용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를 해놓고 빈칸 문제로 냈다 하는 거예요. 빈칸으로. 그러니까 그 빈칸에 해당하는 다른 대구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내용 자체가 존재를 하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번에 이비에스 그 출제진들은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좀 심각하다는 생각입니다. 참고로 그 S대 영교과에서 어느 쪽으로인가 그 출제진이 상당히 바뀌었다 하는 정도는 제가 들었어요. 이게 뭐 백 퍼센트 맞는지 어쩐지 모르지만 신빙성 있는 얘기인데, 그러면서 출제진들이 바뀐 것이 지금 EBS 실적 하락으로 연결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물론 변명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그 이제 그 절대평가라서 어렵게 내지 않는 게 않기 위해서다. 근데 그건 아니에요. 어렵게 내고 말고 하는 것은 절대평가는 점수로 자르는 거지 그것 때문에 수준을 낮춘다. 이거는 맞지가 않아요. 왜? 과거의 교과 과정하고 그러면 지금 과정하고 수준으로 조절한다? 그게 아니에요. 이미 등급을 평가하는 그 평가 방법만 달라졌던 거지 수준을 내리는 것이 그 방법은 아니라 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출제진들은 저는 문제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감수 능력도 지금 떨어져요. EBS 자체에서. 그 얘기는 내가, 제가 다, 다음에 얘기를 할게요. 여기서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그래서 이, 이렇게 이제 했을 때 이 백오십 문제가 이건 지금 지우고 다른 얘기를 좀 하죠. 이 백오십 문제를 강의를 해봤더니는 백오십 개를 했는데 이게 그 이십 몇 시간이더라? 이십팔 시간 정도가 걸려요. 이십팔 시간 이십 분 정도. 그래서 이거를 백오십 개로 나눴더니 한 개당, 일 개당 약 십일 분 뭐 삼 초인가 뭐 이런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이 보면 그러겠죠. 야, 언제 이런 것까지 뭐 계산했냐. 저 되게 저거 그, 그, 뭐, 뭐 꼬장꼬장하고 신경 쓰는 사람 아니야? 전혀 그러질 않아요. 숫자 자체를 싫어해요. 근데 여러분한테 뭐 알려주기 위해서 그냥 그 계산을 뽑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했더니는 결국 십일 분씩 그 걸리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루에 한 시간씩 정도 한다 그런다면은 이십팔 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시간씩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뭐, 그 미드 같은 경우도 한번 봤다 그러면은 다섯 개, 여섯 개를 통으로 몰아서 그냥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그냥 봐버려요. 하나씩 찔끔찔끔 하는 게 귀찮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됐건 이러, 이거, 이건 지금 이렇고요. 그리고 이제 어, 영어 독, 어, 영어는 EBS 영어는 여기까지 해서 일단 저 얘기는 끝내겠습니다. 이 그 독해 연습 얘기는 끝내고 한 이 분 정도 간단하게 이제 그 영어 얘기를 하자면은, 영어 얘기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예상이죠. 영어 얘기. 영어는 표지만 좀 바뀌었어요. 영어는 이제 표지만 좀 바뀌었는데 색깔만 좀 바뀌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용은 뭐 이렇게 이제 쫙 이어질 것이고, 이건 지금 범위를 넘어섰는데 제가 그냥 수정을 안 한 겁니다. 일부러. 긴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 여기도 색깔만 바뀌었어요. 근데 이제 EBS 영, 어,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건 수준이 당연히 더 처져요. 그러니까는 좀 전에 여기서 백오십 개 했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이제 전체 지문이 예문을 그 빼고는, 예문을 빼고는, 예문을 빼고는 이 영어에서는 예문을 빼고는 지문 자체가 이백십 개 정도인 것 같아요. 이백십 몇 개인가? 어, 이백십 문항 정도예요. 예문 빼고. 이백십 문항 정도인데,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그 오늘 그냥 세봤어요. 이미 읽어보긴 한번 읽어봤습니다. 어, 근데 이걸 세봤더니는 그 강의로 할 수 있는 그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도 심경, 분위기, 어조, 뭐 도표, 안내문, 장문, 산문형 이런 건 다 지금 뺀 겁니다. 그, 그런 건 강의 안 해요. 어차피 누구나 맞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 낭비기도 하고, 아무리 그거 해도 여러분이 그 풀고서 아, 나 맞았다 이 기분 달래는 용도면은 모를까 훈련용은 아니라 하는 거예요. 이걸 빼고 보니까 남는 게 몇 개 정도냐면은 한 백이십 개 정도 지문이 되더라고요. 백이십 개. 그럼 다 해봤자 뭐 이제 이백칠십 개 정도가 되는데, 백이십 개인데 이거를 강의를 이제 그 한 달 치면은, 강의를 한 달 치면 평균 잡아서 좀 전에 봤듯이 십일 분 정도 걸린다 그런다면 이거는 한 이십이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소요 시간이 이십이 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아까는 이거는 이십팔 시간이었죠. 그러니까 전체를, EBS 전체를 소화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결국 오십 시간이면 된다 하는 거죠. 오십 시간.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은 책을 이제 보면은 뭐 몇 회독 몇 회독 하는데 제 강의 자체는 몇 회독이 별로 필요 없어요. 한 번 들을 때 제대로 들어놓고 거기에 표시해 놓은 것들만 여러분이 신경 써서 외우면은 몇 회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해가 좀 덜 되는 게 있다 그러면은 딱 그것만 골라서 하나 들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 이 영어에서 같은 경우에는 그 독해 연습에서는 전체 문항의 육십오 퍼센트를 정도로 했, 했다고 했는데 영어는 수준 자체가 좀 더 낮기 때문에 이거는 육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안 되고 이거는 육십 퍼센트 정도 하든가 아마 그 이하로 강의를 할, 하게 될 것 같아요. 이십이 시간이 안 걸릴 수도 있다, 아, 하는 생각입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앞에 이 독해 연습회처럼 문항수가 뭐 두세 개 만들어지는 게, 예, 뭐 몇 개 정도 되고, 이거는 지금 제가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아직 그 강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를 할 만큼 완전하게 파악은 안 해놨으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는 앞으로 한 십 일 안에 완강을 해서 그때쯤에 다시 발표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뭐 어떤 내용을 강의를 해주라든가 그거는 밑에 그 댓글에다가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시간이 나, 나면은 새로 찍어서 하든가 하고, 아니면은 그 기존에 그 있던 자료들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맛, 맛보게 하는 이제 편집만 해가지고, 어, 하는 방법이, 음, 있을 테니까. 그리고 여러분 아마 그 저하고 이번에 저하고 인연을 맺게 되는 친구들은 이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가게 될 거예요. 대학을 가도. 왜냐하면은 제가 어휘 강의를 시작을 할 건데 기존의 그 선생님들보다는 좀 더 깊이 있는 강의로 어휘 강의를 그 나갈 생각입니다. 지금 맛보기 몇 개 올려놨는데 그건 다시 내릴 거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공무원 시험을 보건 편입 시험을 보건 취직 시험을 보건 그 그때까지 같이 하게 될 것이다 하는 거. 우선 열심히 해서 대학 합격부터 하시고 나고. 그래서, 어, 그 건의사항이나 이런 거는 뭐 가능하면은 들어주게 되건 아니건 간에 뭐 찔러는 보세요. 어떤 거 좀 해주면 안 될까요? <laughs> 라든가. 네. 자, 건투를 빕니다. 네.